윤현수입니다. 네. <laughs> 제가 사실 며칠 전에 인천 갔다 왔는데, 인천에 이렇게 국민회관 갔다 왔는데, 저렇게 그냥 발레 댄스 하시는 분인데, 사실 저 예술이잖아요, 그죠? 근데, 근데 몇 분 형님들은 그냥 아주 침을 질질 흘리고 쳐다보고 있네요. 아주 그냥, 아유, 저걸 여자로 보면 안 돼요. 예술로 봐야 돼요. 그지? 누나들은 다 예술로 보고 있네, 보니까. 네, 뭐, 그죠? 정말 예술로 봐야 된대요. 그래야만 이거는 뭐, 여기 봐, 엄, 엄마 봐. 엄마 앞에서 저기 우리 애자씨가 막 이렇게 흔드는 거예요, 그지? 네, 그냥 남자 동생인 내가 이렇게 흔들게 더 낫지, 사실, 그지요? 네, 사실 이렇게 제가 해드릴 게 예술로 보는 게 좋습니다. 네, 제가 제 노래, 사실, 엄, 이, 이 누나는 좋으네, 좋으라. <laughs> 집에 주부인데, 그지요? 누나, 좋은 집 지어. 네, 그래. 근데, 근데 제가 보기에 옛날에는 이 누나도 잘 나갔었어, 진짜. 그지요? 옛날에 이렇게 멋있고 잘 나가는데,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, 그죠? 세월은 속일 수가 없는 거예요, 그죠? 그래서 제가 왕년이라는 노래가 있어요. 네, 왕년에 이렇게 물어보면 다 잘 나갔대. 다 빵빵하고, 그죠? 그래서 제가 제 노래 한번 애자씨가 또 안무까지 넣어주니까 제가 얼마나 황홀하고 기분이 좋겠어요. 아유, 애자씨 thank you야. 네, 저런 분들이 원래 인기가.